하비 넥스트 Phase 2022 Spring이 개최되면서 1일차부터 3일차까지 저희가 영상을 공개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제품에 대한 내용을 다뤘으니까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하비 Next Phase 2022 Spring 4일차에 대한 어떤 제품이 공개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쭉쭉 내려서 보면 네, 4일차에는 경계전기 시리즈가 다수 공개됐어요. 그래서 어떤 게 공개됐는지는 제가 이거를 클릭해가지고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예, 이게 특설 페이지 넘어왔는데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켄부가 보이죠? 이 켄부가 HG로 발매를 하고요. 이름은 메일레스 켄부 참이라고 하네요. 이게 영어로는 잔이라고 돼 있는데 국내 정식 명칭은 참이라고 하니까 예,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메일레스 켄부 3.
참. 네, 이 벨다 할 때 그 참 한자 맞고요. 그만큼 이제 무기가 변경된 게 눈에 보이죠?
요번에 나오는 HG 메일레스 켄부 가격이랑 출시는 어떻게 되지?
예, 약간 내려서 보면 여기 메일레스 켄부 가격은 2,500엔으로 발매를 하고요. 이전에 발매됐었던 메일레스 켄부가 2,400엔으로 발매를 했었는데요. 이번에 발매되는 메일레스 켄부 참은 100엔 상승해서 2,500엔으로 발매를 하고요. 출시일은 4월에 발매를 해요. 그러면 바로 다음 달이네요?
바로 다음 달에 4월 메일레스 켄부 참이 발매하는 거네?
예. 아, 4월에 신상품 A 발매된다고 했었는데 걔가 얘였나 보네요.
그게 메일레스 켄부 참이었다?
예. 그리고 그 아래에 더 넘겨서 보면 이제 켄부 말고도, 네, 켄부 말고도 더 공개가 됐죠?
3인방 나오네. 주인공 세기체.
레이키하고 조간인데 이 레이키하고 조간도 디자인이 변경이 되었어요. 그만큼 이제 변경된 만큼 그냥 이름도 갖다 쓸 수 없으니까 개량형이라는 뜻의 카이라는 이름이 붙어요. 그래서 얘 이름은 메일레스 레이키 카이고요. 얘는 메일레스 조간 카이예요. 그래서 뭐 비행 유닛이 장비돼 있고 무기가 변경되고 그 외에 thruster 변경, 뭐 발목이나 어깨 디자인 변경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러니까 디자인 전체적인 컬러링하고 디자인은 유지를 하되 약간씩 무장하고 외관이 변경되는 그런 느낌이죠.
외관과 무장이.
네. 그리고 더 내려가서 보면 여기 예, 4월에 경계전기 2부가 방영을 시작한다고 나와요. 근데 2부 시작하기에 앞서 BANDAI SPIRITS 유튜브에 그 한 10분가량의 짧은 영상 공개를 했거든요. 이게 1부하고 2부 사이에 그런 내용을 다뤘다고 하니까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시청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켄부가 어떻게 변경됐는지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켄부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켄부가 원래 착용하고 있던 무기가 초열지식 전투 직도였죠. 근데 그게 변경이 됐어요. 이름은 초열지식 전투 장도라고 해요. 그러니까 장이라고 한 만큼 길이가 더 길어지고 커지고 뭐 이런 식이 된 거죠.
그리고 이렇게 기존에 있던 켄부와 동일하게 weapon rack에 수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전에 켄부가 60mm 휴대 기관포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것과 더불어 가지고 40mm 8부 기관포가 추가됐다고 해요. 이래서 가격이 상승한 거 아닌가? 이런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 아이 클리어로 되어 있다. 이것도 이전과 동일하죠. 그리고 가동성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데 팔 접는 거, 다리 접는 거, 그리고 허리 돌리는 거, 그리고 이런 식으로 특수문만차에 수납 가능한 것도 네, 이전에 켄부랑 동일해요. 그리고 쭉쭉쭉 내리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레이키하고 조간이 나오는데요. 어떤 부분이 바뀌었냐고 하면 무기가 둘이 변경이 되었어요. 무기가 이런 식으로 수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말한 비행 유닛, 이게 다 thruster라고 하더라고요. 이 thruster의 디자인이 변경되어 가지고 딱 봐도 비행에 유리하게 변경이 됐죠. 그 외에 둘의 컬러링은 동일해요, 이전과. 그리고 어깨에 쉴드 설명하지 않았었는데 쉴드가 원래 한쪽만 있었거든요, 조간의 경우. 근데 이번에 두 개로 장비가 되어 있고요.
어깨 쉴드의 모습도 바뀌었네.
그렇네요.
예전에 쉴드 모습은 저게 아니었거든.
예. <clears throat> 이것도 변경이 되었네요. 조간의 경우 아까 말한 메일레스 켄부 창과 동일한 가격으로 2,500엔으로 발매를 하고요. 발매일은 5월이에요. 그러면 켄부가 4월이고 조간이 5월이죠. 레이키는 가격은 동일한데 6월에 발매를 해요. 그럼 이제 4월, 5월, 6월에 한 개씩 나오는 거죠. 이것도 저희가 기회 되면 나중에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개된 게 이게 끝이 아니에요. 더 있어요. 뭐 있냐면 북미 동맹군의 기체인 브레이디 폭스가 나왔고요. 그리고 미확인 기체로 브레이디 팬텀이 공개가 됐어요. 이 브레이디 폭스는 6월에 발매를 하고 브레이디 팬텀은 7월에 발매를 하는데, 이 브레이디 팬텀의 경우 제 생각으로는 악역 기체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이름도 그렇고 컬러링도 약간 어두컴컴한 게 조금 다크 그레이, 뭐 블랙 이런 색상을 띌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2부 애니메이션이 나와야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뇌피셜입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죠. 마지막 한 개 더 있어요. 풀 메카닉스로 아까 설명드렸던 메일레스 켄부 참이 발매를 한다고 합니다. 가격은 5,500엔이고 출시일은 2022년 8월이에요. 그래서 풀 메카닉스 켄부가 출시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이렇게 나온다? 그게 좀 엄청 의외였어요. 진짜 생각지도 못했어요. 쭉쭉 넘어가서 보면 아까 설명드린 것과 동일하고요. 대부분 설명이 8부 기관포, 그리고 전투 장도 이렇게 있고, 그 리어 스커트는 weapon rack을 이용해서 콕핏에 탑승할 수 있는 재현도 가능하다. 그리고 역시 풀 메카닉스 등급답게 내부 프레임이 들어가 있다. 그 외에 뭐 자세, 무릎 앉기까지 될 수 있는 가동성, 그리고 3D 메탈릭 실, 이런 것들이 이전에 저희가 설명했던 풀 메카닉스 켄부와 거의 흡사해요. 풀 메카닉스 켄부에 대한 영상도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운님, 이것도 초회 한정으로 클리어가 들어갈까요?
초연전 클리어 파츠가 같이 동봉되어 있는 그런 걸로 가능성은 높아.
네.
아니면 어쩌면 클리어 파츠가 아니라 전혀 다른 2부 후반에 뭐 무기가 새로 나와가지고 그거가 추가돼서 나온다든지.
이펙트? 네.
내가 봤을 때 근데 켄부 풀 메카닉스 켄부는 이펙트 파츠는 따로 없을 것 같고 무기나 어떤 기믹이 추가된다든지 그럴 것 같아.
네. 네. 네.
물론 클리어 파츠가 제일 가능성이 높고.
네, 그렇죠. 이 외에들은 다 동일해요. 그래가지고 풀 메카닉스 켄부에 대해서는 뭐 많은 언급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하비 넥스트 페이즈 4일차에 공개된 경계전기 기체들을 모두 설명드렸는데요. 이 중에서 뭐 마음에 드셨던 제품이나 그런 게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풀 메카닉스가 가격적인 면에서 금액이 좀 높긴 하지만 그래도 조립하는 맛이나 가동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 엄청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풀 메카닉스 켄부 참을 제일 기대를 하고요, 저는. 자, 그러면 오늘 하비 넥스트 페이즈 2022 SPRING 4일차 경계전기 기체 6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 외에 추가적인 정보가 있거나 또는 여러분들의 관심이 많은 제품이 있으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따로 상세 정보를 알려드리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